보통 이렇게 라인이 대략적으로 이렇게 가면 보통 비계를 매잖아요. 비계를 뭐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뭐 매게 되면 이거에 대한 레벨이 있잖아요. 뭐 EL 1m가 1000이죠. 그러면 뭐 6000, 6000으로 해볼게요. 뭐 여기는 뭐 5000 이렇게 높이를 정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비계를 맨다고 하면 이렇게 6000이죠. 6000이면 비계를 이렇게 이만큼만 매면 그 난간이 너무 낮잖아요. 그러니까 난간이 낮으니까 이거 대비해서 한 1m 정도는 올려줘야 돼요. 50cm? 50cm에서 1m 정도 올려줘야 섰을 때 사람이 허리가 난간대 정도 와야 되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그러면 비계를 6000이니까 2m를 더 쓰면 8m가 되겠죠. 그러면 여기는 2m. 그러면 이렇게 사각으로 싸니까 비계 물량은 2 곱하기 여기도 2m, 여기도 2m, 여기도 2m, 높이가 8m, 2 곱하기 2 곱하기 8. 그러면 2, 4, 4, 8에 32, 32. 이렇게 직사각형, 뭐라 그러죠? 생각이 안 나. <laughs> 이거에 대한 넓이, 이거에 대한 넓이는 m제곱이죠. 그런데 이렇게 위로 이거에 대한 넓이는 세제곱이죠. n 곱하기 3. 그러니까 32 세제곱미터, 32 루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